와, 맘마, 맘마 어디 있어? 멍멍 맘마 어디 있어? 멍멍 맘마.
어, 멍멍이 맘마 어디 갔지? 도아 찾아볼까? 문 닫고, 옳지. 맘마 잡아서. 앙앙앙앙 먹었어? 냠냠 먹었어? 멍멍이가?
멍멍 양념 먹었어?
우와, 도아가.
어? 멍멍 양념 먹었어?
멍멍이 깎아도 줄까? 깎아?
멍멍 깎아.
어, 멍멍이 깎아.
멍멍 깎아.
이게 멍멍이 깎아야. 도아가 앙 먹으라고 주세요.
안아줘. 안아줘.
아, 이뻐라.
아이고.
멍멍이 좋아요.
멍멍 아, 안아줘.
좋은데 왜 던져? <gasps> 멍멍한다. 기분 좋아서 멍멍한다.
와, 맘마 주니까 기분이 좋나 봐.
우와. 맞아, 맘마. 멍멍아, 맘마 먹어.
안아줘. 더 안아줘. 멍멍 안아줘.
아이, 잘하네.
맘마 줘. 맘마, 맘마 달래. 맘마. 맘마.
어?
아, 뽀뽀 말고 맘마. 맘마, 맘마.
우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맞아. 맘마.
아, 멍멍, 맘마 잘 먹네.
잘했어. 칭찬해줘, 도아가 잘했어 해줘야지.
와, 잘했어, 이모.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음.
아, 이쁘다.
아이, 잘해.
아, 이쁘다. 멍멍하네, 멍멍. 너도 잘하잖아. 멍멍! 자, 멍멍! 자, 맘마?
<laughs>
어? 자, 일으켜주자. 멍멍 넘어지면 일으켜주자.
응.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안아줘. 도아가 안아줘. <laughs> 다 간식 줄까? 멍멍 간식 줄까? 멍멍 간식 줘. 도아가 줘. 아이, 고마워. 아이, 고마워. 좋아하네, 멍멍이가. 맘마 줘, 맘마. 맘마. 맘마 줘, 맘마. 봐, 맘마.
연주를 당분간 연주 먹을 것만 챙기고 도하는 돌아가면서 몇 년 동안 바로 나오겠다. 연주 이거 전등 망가진 거야? 버려 어떡해?
어, 해봐.
오, 담달아, 담달아. 아이고, 나를, 아이, 잘한다. 아이, 신나 해봐. 아이, 신나. 어? 노래가 안 나왔네? 어? 가방이에요? 가방이에요? 어, 된다. 그 가방이 아닌데? 노래 들어야지. 어디 가요? 할머니 주세요. 자, 박수 해보세요, 박수. 예! 해봐, 도아. 어제 엄마가 가르쳐준 거 예! 해봐, 도아. 예. 응. 그렇지. 자, 할머니 가르쳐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해야지, 이렇게. 오케이. 자, 어, 너. 어? 어디 갔어? 누가? 할머니 들어줄게, 이렇게. 자. 넓다, 넓다. 그렇지. Let's get go. 누르는 거 없지? 와, 이거 누르는 거 알아가지고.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물 한 번 먹어. 응, 너 물 한 번 먹어. 어? 그렇지? 아이, 신나요. 밤바라밤밤밤밤밤. 우와. 어. 아, 눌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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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여기, 어, 눌렀다. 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와, 나왔다. 자, 멍멍이야, 놀러 가자. 사랑해, 저, 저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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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해줘, 잉크. 잉크. 멍멍이 뽀뽀 해주세요, 뽀뽀. 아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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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옳지. 그럼 먹다 올까? 응, 응. 멍멍이야. 아, 예쁘다 해줘. 안아줘. 안아주세요. 옳지. 안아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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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럼 멍멍이 코 냈네 하자 할까? 멍멍이 코 냈네? 멍멍이 코 냈네 하자.
옳지, 옳지, 옳지. 자, 멍멍이 데리고 가요. 옳지. 아이고, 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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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자, 멍멍이랑 가세요. 어? 안 됐다. 응, 갔다, 가자. 간다. 응. 자, 응. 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다시, 다시, 다시. 옳지야, 멍멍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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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멍멍이 자동 빠방 타러 가네. 아이고, 멍멍이 안아주세요. 도아, 멍멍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옳지. 멍멍이 안아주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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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해줬어요. 옳지. 아이고, 저저 간다. 에이. 멍멍이 꼬리 흔드는 거 못 가, 도아야? 할머니가 해줄게. 이봐. 어, 멍멍이, 멍멍이 꼬리 흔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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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꼬리, 응, 응, 응. 아, 멍멍이 소리 나는 거 싫어. 어, 멍멍이 소리 나. 응, 응, 응. 아이고. 어, 할머니가 소리 안 나게 해줄게. 줘보세요. 아차, 자. 도아야, 멍멍이 사랑해요 해주자. 도아야, 멍멍이 사랑해요 해주자. 멍멍이 사랑해요 해주자. 멍멍이 코 냈네 하자. 코 냈네. 멍멍이 코 냈, 아치, 아치, 아, 코 냈네. 아치. 멍멍이 코 냈네. 어, 멍멍이 코 냈네. 도아도 냈네. 옳지, 옳지. 멍멍이 그만 가고 코 냈네 하자, 하자. 자, 이거 할머니가 해줄게. 자, 자, 멍멍이 코 냈네 해봐. 도아 코 냈네. 멍멍이야 코 냈네 하자. 어, 멍멍이 안아, 안아. 코 냈네 하자. 코 냈네요. 아, 알았어. 멍멍이 해줄게. 으차, 자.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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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로 자빠져서 미끄러웠나봐. 어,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그렇지? 아유, 아유, 더러워. 다 닦아준다. 다 닦아줘. 아유, 아이고, 신나. 어? 오, 어? 어? 어딨어? 여기 있다. 절로 다시 올라가야지.
안아줘?
도아 살살, 살살, 살살 밀어줘. 살살 밀어줘. 도아야, 재밌다. 에이, 재밌어. 도아린이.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세워주면 지가, 지가 엉덩이를 뜰떡뜰떡 한다. 도아! 도아! <laughs> 도아가 밀어봐. 도아가, 그치? 응. 응. 도아가 멍멍이 형, 어지, 빨리 노래 불러주세요.
아, 이게 상어구나.
<gasps> 상어야.
상어, 상어. 아, 나 어린이집에서 배워왔더라고요. 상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하.
이건 아기 상어?
도아, 이렇게 해봐. 이거 만들어 보세요.
건전지 어디 있어?
자, 이렇게 해봐. 응. 다시, 다시 도아가 이렇게 꽂아세요. 자, 할머니가 이렇게 해줄게. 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렇지. 잘한다. 응. 멍멍이도 같이 할까? 멍멍이도 같이 할까? 응, 멍멍이도 만들어 해. 응. 멍멍이 자. <laughs> 멍멍이도 만들었어. 응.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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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때리면 어떻게 도아야? 시끄러웠어? 응? 그럼 다시 도아가 싸. 자. 응. 자. 이거 해. 응. 응. 응.
잘 안 돼? 잘 안 되지?
응.
됐는데?
또 잉크. 잉크.
일로 안 붙여?
잉크. 다 예 해봐. 예. 예.
아, 다시 종이로 갈아?
일로 안 붙여?
음, 응. 거기에 꽂아. 어, 옳지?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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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또, 어. 옳지. 옳지. 어구, 잘했다. 응? 여기도 꽂아줘. 도아, 여기에도 꽂아줘. 응. 어, 도아 좋아하는 거 낫네. 또. 응? 응.